내 동생 결혼 축의금을 얼마나 넣은 거야? 왜 내 동생이 내가 말을 걸어도 대답도 하지 않고 뽀로통에 있는 거냐고? 설마 정말 백만밖에 안 넣은 건 아니지?
백만 나온 거 맞는데? 더 이상은 무리라고 확실하게 얘기했고 너도 이미 납득하니라. 아니야.
아니, 난 그냥 내가 납득한 척하면 그런 내가 안쓰러워서 백만 더 얹어서 줄 줄 알았지. 설마 아니 정말 백만밖에 안 나올지 누가 알았겠냐고. 작년에 동생이 결혼할 때는 오백만이나 추가해놓고 내 동생 결혼하는 거 절반의 절반도 안 되는 백만밖에 안 준다는 게 말이나 돼. 아무리 한 다리 건너 천리라고 하지만 기분 나쁘게. 왜? 그건 동료 폰으로 사람을 차별하고 그래. 내 동생 아니면 동생이나 마찬가지 아니야. 사람이 왜 그렇게 치사한 거야?
내 동생 결혼할 때 뭐라고 했는지 기억 안 나? 아무리 가족이라고 해도 백만 이상 축의금은 말도 안 된다고. 더 주고 싶으면 결혼 전에 모은 내 통장에서 꺼내주라고. 히스테릭 부리지 않았어. 그 말 듣고 너무 소원했지만 그래, 입장에서는 싫을 수도 있고 강요할 일은 아니다 싶어서 두말 않고 내 혼전재산에서 오백만 꺼내서 추계했어. 우리가 결혼할 때 내 동생은 현금 삼백만에다 최신 세탁기를 선물했으니까. 누나인 내가 오백만을 주는 건 최소한의 도리라고 생각했거든. 근데 동생은 다르잖아. 동생은 우리가 결혼할 당시에 이미 경제활동을 하는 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결혼 선물이 랍시고 겨우 화분 하나 사주고 축의금은 아예 준비하지도 않았잖아. 그런 신우 씨한테 당신 돈도 아닌 우리의 공동적금에서 백만 빼주겠다고 하면 감지덕지해야지. 뭔 불만이 그렇게 많아? 솔직히 백만도 떡 아니니?
동생은 원래 그래도 되는 거야. 오빠가 동생한테 성을 받겠다는 생각을 한다는 자체가 쪽팔리는 일이란 걸 왜 몰라? 난 내 동생한테 아무것도 바라는 거 없어. 엄마한테도 나한테도 아무것도 안 해도 되고. 지만 잘 살면 그걸로 좋게.
대단한 오빠 하셨네.
그렇게 비꼬지. 기분 나쁘니까. 아무튼 축의금은 백만 원. 너무 적으니까 백만 더 챙겨줘.
돈으로 예전에 내가 내 동생 결혼 때 그랬던 것처럼 설마 돈 백만도 없는 건 아니지?
알겠어? 그 얘기는 그럼 됐어. 치사해서 더 이상 말하고 싶지 않으니까. 그만해. 내 동생, 내 신혼여행 다녀오면 곧 서프라이즈가 있을 거니까 그걸 기대하고 있어.
뭔 서프라이즈. 난 서프라이즈. 라는 말만 들어도 심장이 쿵쾅칵 내려앉은 것 같은 사람인데 뭔 서프라이즈를 준비했던 거야? 일 년 전 내 생일 때도 서프라이즈가 있다고 기대하라고 해서 특별한 생일 선물이라도 준비해 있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어머니를 모시고 와서 이제부터 학가에서 산다는 폭탄 발언을 했잖아. 그때 내가 얼마나 황당하고 기가 막혔는지 알아?
절대 우리 엄마랑 같이 못 산다고 울고불고 쇼를 해서 우리 부모님을 받아주지 않으면 이혼이라고 내가 단단히 못을 박고 며느리한테 버림받고 구차하게 목숨을 유지하느니 차라리 벽에 머리 박고 죽는 게 낫겠다고. 우리 엄마가 당장이라도 벽을 찾아서 달려갈 태세를 취하니까 결국 자기가 타협하고 말았지.
죽는다, 죽는다. 협박하는 사람치고 정말 죽는 사람 없다는 걸 이제야 알게 된 내가 바보지 누굴 탓할까? 그렇게 학가에서 일 년이 되는 이날이 때까지 이제 겨우 환갑 조금 넘으신 어머니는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모든 집안일은 나한테 다 떠넘기고 본인은 아버님이 남겨주신 유산으로 여행 다니고 각종 모임에 참가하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다가 가끔 짜증나고 울적하면 애도 하나 못 낳는 안팔기 집에 있어서 되는 일이 없다고 비꼬기나 하시고 내가 언제까지 그런 어머니랑 같이 살아야 하는지. 조용한 밤만 되면 난 내 처지가 처량하고 내 인생이 막막해서 잠이 안 와.
너가 너무 예민하게 생각하는 거야. 결혼하면 언젠가는 시어머니 모시고 살아야 하고 며느리라면 누구나 겪어야 할 일인데 자꾸 싫다고만 생각해봤자 당신만 더 힘들어졌지. 아무런 도움이 안 되잖아. 조금 힘들어도 함께 헤쳐나가는 게 인생 아니야? 한번 왔다 가는 인생 우리 잡고 힘든 일만 생각하지 말고 긍정적으로 살자. 내 방 정리는 타인이네.
아침에 대충 하고 회사에 나왔는데 왜요?
정리를 했는데 뭔 짐이 아직도 저렇게 많이. 내 짐은 다 빼고 먼지 한 톨도 없이 깔끔하게 해놓아야지. 저렇게 물건을 그대로 두면 어쩌자는 거야.
어머니 대체 무슨 말씀을 하세요? 왜 제 짐을 다 빼야 해요?
설마 아직 우리 아들한테 아무에게도 못 들었니? 니들 부부가 맞긴 하니 무슨 부부가 그렇게 대화가 없어? 네가 얼마나 믿음이 안 가는 마누라였으면. 우리 아들이 내 방을 비워야 하는 그런 큰일을 네가 아닌 나랑 상의했을까?
이래서 한 집에 같이 산다고 다 가족이 아니란 거야. 한 이불 덮고 자고 한밥 밥을 먹어도 마음은 서로 따로 노는데 무슨 부부가 무슨 가족이란 말이야. 너 남자는 그렇게 다루면 안 된다. 평소에 얼마나 내 아들한테 무심하고 내 아들이랑 대화가 없었으면 걔가 너보다 나를 더 좋아할까?
왜 제가 제 방을 비워야 하는지 그건 말씀해 주시라니까요. 설마 며칠 전에 그 인간이 저한테 서프라이즈를 준다고 한 게 이거랑 상관이 있는 건가요?
어머, 그랬니? 우리 딸이 우리 집에 들어와서 사는 걸 서프라이즈 라고 표현한 우리 아들이 하여간 우리 아들 센스는 알아줘야 한다니까. 일 년 전 내가 이 집에 들어올 때도 너한테 서프라이즈라고 하고 날 모셔왔잖니. 그 정도로 우리 아들은 가족인 나와 우리 딸을 끔찍하게 생각하는 기특한 해라는 거야. 정말 어디 내놔도 부끄럽지 않은 자랑스런 내 아들이지.
아, 그러세요? 마누라 제 의견은 물어보지도 않고 어머니를 모셔온 것으로도 모자라서 이번엔 결혼한 아가씨까지 집으로 끌어들이겠다고요. 제가 어머니 딸이고 그 사람이 어머니 사위였어도 자랑스럽단 말이 입에서 나오실까요?
딸은 딸이고 아들은 아들인데 왜 굳이 입장 바꿔서 생각할 필요가 있단 권위에. 여긴 우리 아들 집이고 네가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전혀 중요하지 않아. 내 아들이 허락하면 나도 와서 살아도 되고 우리 딸내도 와서 살아도 되는 거야. 며느리인 넌 그냥 조용히 입 다물고 우리가 하자는 대로 하면 돼. 알겠니?
백 번 양보해서 어머니는 그렇다 치고 아가씨는 대체 왜 저희 집으로 들어오겠다는 거예요? 결혼했으면 신혼부부끼리 오붓하게 깨볶으면서 살아야지. 불편하게 친정도 아닌 친정 오빠네 집에 왜 들어와서 살겠다고 하냐고? 제 머리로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데 무슨 말 못할 사정이라도 있는 거야.
이해가 안 가는 건 내 머리가 아둔해서인데 내가 아무리 설명해준다. 네가 이해하겠어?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우리 아들 집에서 우리 딸내랑 같이 복닥복닥 살겠다고 하는데 무슨 이유가 더 필요하다고 자꾸 해먹냐? 그 말이잖니. 우리 딸은 임신했으니까 직장을 그만뒀고 우리 사위는 만화가의 꿈을 쫓고 있는 예술하는 사람이니까 둘 다 수입이 없잖니. 그래서 결혼식 비용 오백만도 우리 아들이 전액 부담해주었고 결혼 후에는 우리 집에 들어와서 편하게 살라고 한 거야. 아무래도 친정에 들어와서 살면 나중에 출산하고 육아할 때도 편하고 맞벌이하는 오빠네 부부랑 같이 살면 생활비도 안 들고 아이 키우는데 드는 돈도 다 지원받을 수 있어서 최고잖니.
결혼식 비용을 제 남편이 다 해줬다고요? 그런 말은 처음 듣는데요.
그렇게 부부 사이에 대화가 없으니까 니들 그대로 괜찮겠냐고 한 거 아니야 내가.
성인들의 결혼식 비용을 오빠인 제 남편이 다 해줬던 것도 어이가 없는데 저희 집에 들어와서 공짜로 살고 제가 번 돈으로 아이를 키우겠다고. 아니, 사람들이 대체 얼마나 뻔뻔하면 그런 황당한 궁리를 할 수 있어. 제가 왜 제가 번 돈을 어머니 딸한테 써야 해.
너네 또 하나 못 낳는 불량품이 잤니? 원래는 며느리인 네가 먼저 손주를 낳았어야 하는 걸. 우리 딸이 대신 나한테 손주를 안겨주는 거야. 그렇다면 넌 미안해서라도 우리 딸이랑 태어날래 손주 뒷바라지 쯤은 당연히 해줘야 하는 거 아니니?
죄송하지만 전 미안한 마음에 티끌만큼도 없어서 어머니랑 어머니 자식들 뒷바라지는 절대 못 해주겠네.
뭐야, 못해줘. 그럼 우리 집에서 나가. 나랑 내 새끼들한테 도움이 안 되는 며느리는 필요 없으니까. 우리 아들이랑 이혼해.
그래. 어머니 소원대로 이혼해드리죠.
넌 이혼도 참 쉬운 여자라 좋겠다.
이혼이 쉬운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어? 어머니랑 합의한 날부터 이혼에 대해 생각하지 않은 날이 없을 정도로 저 이름에도 굉장히 신중한 사람이야. 어머니가 지극히 합리적인 사람이었다면 합가를 그토록 싫어하지도 않았고, 어머니 아들이 단 한 번만이라도 어머니가 아닌 제 편에 서서 제 말에 귀를 기울여줬다면 이리 쉽게 이 결혼을 끝내려는 용기도 나지 않았겠지요. 어머니의 고자질에 화가 머리끝까지 난 어머니 아들이 오늘 당장 제 짐을 창고로 옮기고 창고에서 살던 거 아님? 내일 당장 법원에 가서 이혼하던가 둘 중 하나를 택하라고 하길래 내일 법원 문 여는 시간에 맞춰서 이혼하러 가기로 했어. 마음에 안 드는 며느리는 빠져줄 테니 아들 끼고 만수무강하시길 바래.
그래, 이제 내일이면 니콜 안 봐도 된다고 하니까 십 년 묵은 체증이 다 내려가는 것 같구나. 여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왜 카드값이 사백만이나 나왔어? 너랑 이혼하고 엄마랑 내 동생이 장보고 살림하니까 필요한 거 사라고 카드를 줬는데. 아니, 장만 봤다고 하는데 왜 사백만이나 나오냐고? 생활비란 게 원래 이렇게 많이 들었어.
서른 살 때 이백만 들었는데 이젠 셋이서 살고 또 마트에만 가면 보이는 대로 지으시는 어머니 라면 한 달에 사백만 원을 지르는 건 별로 놀랄 일도 아닌데 뭘 그리 오두방정을 떠는 거야. 거기다 집 대출 백만에다 각종 공과금까지 내려면 앞으로 못해도 매달 육백만은 벌어야 할 것 같은데.
그가 사백만에 그렇게 힘 빠져서 야 앞으로의 긴긴 세월 어떻게 살래?
뭐 육백만?
아 역시 무리겠지. 그가 편의점 알바에서 한 달에 겨우 백이십만 버는 너한테 육백만은 천문학적 숫자와 똑같아서 감히 상상도 못할 금액이지.
그래도 내가 벌어다 주는 돈으로 지금까지 잘 살아와 놓고 이제 와서 그딴 식으로 날 무시하는 거야?
지금 장난하고 있는 거 맞지? 겨우 백이십만 벌어서 팔십만을 생활비로 준 주제에 오직 그 돈으로 먹고 살았다고 생각했다고. 그걸로는 보험이랑 공과금 만나면 끝이고 집 대출이랑 생활비 전반을 다 내가 책임져 왔는데 진심 그걸 몰랐단 말이야. 알바에서는 먹고 살기 힘들다고 다시 제대로 된 곳에 취업하라고 그렇게 충고했는데도 듣는 척도 않더니 이제야 좀 정신이 들어. 혼자 벌어서 성인 셋을 먹여 살려야 한다는 사실이 실감이 나.
여보, 우리 다시 재결합하자. 이제야 알게 됐어. 이 집에 당신이 없으면 안 된다는 것을. 엄마는 늙어서 힘이 없다고 아무것도 안 하려고 하고, 세영이는 임신해서 힘들다고 하루 종일 너만 있고, 김성한 그놈은 되도 않는 만화 그린다고 방에 처박혀서 컴만 놀고 있고, 제대로 된 요리도 없고 청소도 안 해서 돼지굴 같은 집에서 사는 게 너무 거지 같아서 미치겠어. 너랑 같이 살 때가 너무 그리워.
넌 아쉬운 게 많아서 내가 생각나겠지만 난 전혀 그럴 필요가 없어서 널 만나면 깡그리 잊은 지 오래.
제발 그런 섭섭한 소리 하지 마. 우리 검은 머리 팍뿌리 될 때까지 같이 가자고 약속했잖아.
그 약속 먼저 깨버리고 지 엄마랑 지 동생 안 받아준다고 날 집에서 내쫓고 이혼한 놈이 누군데? 파뿌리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어.
그땐 나도 제정신이 아니었어. 엄마가 이혼하라고 하길래 충동적으로 결정한 것이지. 결코 내 진심이 아니야.
넌 진심이 아니었어도 난 진심이었어. 진심으로 너와의 결혼 정리하고 싶었고 진심 다시 니들 식구들 얼굴 안 보고 싶었어. 안 보고 사니까 이렇게 시원한 것이야. 왜 그간 이혼 하나 못해서 일 년을 참고 살았는지 내가 생각해도 내가 이해가 안 간다.
제발 그런 소리 하지 마. 너만 빠지면 나돌아. 어떻게 사는 거야? 알잖아. 나 성인 셋을 먹여 살릴 능력이 안 되는 놈이란 걸 말이야.
결혼 전에는 멀쩡하게 회사 잘 다녔잖아. 그때처럼 만나면 가족들 먹여 살리고 조카 키우는데 전혀 문제 없을 것 같으니까 힘내.
난 직장 생활이 체질에 안 맞는다고 했잖아.
그럼 지금처럼 계속 그렇게 알바만 하고 살던가. 네 일은 제발 네가 알아서 하고 이혼한 전처인 나한테 하소연하지 마. 징집되는 소리 듣고 있자니 짜증이 나서 나까지 머리가 잘못될 것 같잖아. 그 후 전 전남편 포함 그 집 식구들을 전부 찾아냈어. 그리고 나중에 공동의 지인한테 전해들은 데 의하면 전남편은 여전히 정사원으로 회사에 취업할 자신이 없다고 알바를 전전하고 있고, 집은 대출을 갚지 못해서 팔고 온 집 식구가 월세로 옮겨서 복작복작 살고 있다고 해. 그 와중에 아이도 태어나서 분위기 저 기간만 한 달에 몇 집이 깨지는데 그 누구도 일하러 나가겠다는 사람이 없어서 전남편이 죽어라고 벌어서 가족들 뒤치다꺼리를 한다나 뭐라나. 답도 없는 그런 집구석이랑 인연을 끄는 게 천만다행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더욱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